보여드릴게요. 오, 애기는, 아기는 뭐든지 귀여운 것 같아요. 저는 뱀도 귀여워요. 어. 아, 혓바닥 좀 봐. 아, 아유, 귀여워. 애기, 애기. 쇠살모사. <laughs> 어디 갔어? 여기 숨었어? 우리 여기 숨었네. 쇠살모사, 아기 살모사. 아이, 귀여워. 엄마 어디 갔니? 산주 아저씨야. 아, 야, 이 녀석 예쁘게 생겼네. 음. 오, 아저씨랑 숨바꼭질해? 숨바꼭질 해쇼. 어이구. 이렇게. 헉! 아니, 얘네들 봐라. 오, 여기 쇠살모사만 있는 줄 알았더니요. 여기 꽃뱀도 같이 있어. 야, 여기 어쩜 저렇게 살짝 숨어있지? 유혈목이. 오, 세상에. 이렇게 조그맣게 살짝 숨어있는 게 제 눈에 띄었는데요. 자, 여기는 살모사, 아, 쇠살모사고요. 여기는 유혈목이. 에, 아, 이 뭐들이 여기 한 군데서 뭐 하고 있었지? 오, 어, 저 꼬랑지 치네? 오, 이놈이 꼬랑지 치면서 저를 경계하고 있어요. 꼬랑지 치는 거 봐. 어. 아주 아주 아유, 꼬리를 쳐니가 깨물겠다 이거지. 오, 저 시선은 저를 향했어요. 여차하면 점프하려고 스프링 목을 감았어요. 저 목을 감았다가 스프링처럼 착 펼치면 제 손등에 올라올 거예요. 음, 하지만 저 녀석은 저를 깨물 순 없어요. 이 녀석이 제 귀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음, 저를 깨물지는 못해요.
그런데 저는 요 쇠살모사 아기보다 <laughs> 아이고, 거기 있어 너. 너는 거기 있고, 여기 유혈목이 요 녀석을 한번 보, 보고 싶어요. 어쭈 어쭈 유혈목이 나올려? 유혈모가 여기, 여기 유혈목이가 있는데요. 보여드릴게요. 오, 아, 저 녀석은 하여간 무지하게 빨라. 잘 봐서 꽁지 뺐네. <laughs> 엄청 빨라요. 가만있어 봐. 쇠살모사는 어디 갔지? 응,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아, 이 녀석이 나랑 숨바꼭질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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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너도 가. 아이, 안녕. 아주 돌아섰어? 음, 아저씨를 공격하려고 그래? 꼬랑지 좀 봐. 아이, 못 써. 그러는 거 아니야. 아저씨한테 덤비는 거 아니야. 아저씨한테 덤비면 나빠. 해볼죠? 음. 초근접 촬영. 초근접 촬영입니다. 점프? 아주. 음. 해봐. 거의, 거의 카메라 렌즈가 닿네. <laughs> 아, 그거. 거의 렌즈가 닿는데도요. 혀가 닿겠다, 야. 음, 이게 지금, 예, 당겨서 촬영한 게 아니고, 이게 뭐 접사로 찍어야 되나? 음.
아쭈. 한번, 오, 한번 해봤어. 공격을 한번, 어휴. 이놈이 이제 약이 올랐는데? 음, 안 되겠다. 가라, 이제 가. 자, 이, 여러분은 절대로 이런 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음, 저는 그 충분히, 에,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, 저는, 저는 괜찮아요. 근데 하여간 여러분은 절대로 따라 하시면 이거 정말 위험해요. 어, 여러분 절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. 물론 따라 하실 분 아무도 안 계실 것 같은데요. 에, 염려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, 에, 저는 뭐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깨물리지 않는 그런 산주 아저씨랍니다. 아, 믿거나 말거나. 어, 근데 싫어하거든요. 아, 증인도 있어요. 아무튼, 아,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안 물리는 산주 아저씨입니다. 예. 여러분 따라 하시면 정말 안 돼요. 가라 이제 가. 옳지, 잘 가. 가, 가, 가. <laughs> 이놈 가지도 않아. 안 가, 안 가. 아저씨랑 놀고 싶어? 가. 옳지, 옳지, 가. 옳지, 옳지, 옳지. 음. 아저씨도 간다. 안녕.